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네.
어, 저기 사실 제가 나이는 많고 결혼은 안 했는데요.
나이 몇 살이에요?
비혼인데.
아, 얘기해봐요.
마흔 둘이요.
나는 육십일곱이에요. 뭐 그것도 나이라고. 그. 나도 안 했어.
아, 질문해도 되죠?
뭐 할 거 없잖아. 끝났어. <laughs> 더 할 게 있어요? 하세요.
아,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주변에서 이제 사람들을 만날 때 이제 나이 얘기하고 결혼 얘기, 이제 나이 얘기하고 결혼을 안 했다 얘기하면 이제 스님만 괜찮다고 하지 이제 다들 어?
음.
왜? 이게 이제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 해서 좀 거북한 말도 이제 자주 듣거든요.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 넘길 때도 있는데 좀 아, 돌아서서는 좀 이렇게 생각해보게 되는 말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왜? 왜 생각해 보는데?
이게 좀 약간 결핍한 사람처럼 말씀, 저를 이제, 아, 그러니까,
자기가 아 그래 그 결핍한 사람처럼 결혼 안 했다니까 모자란 사람처럼 취급한다.
아, 네네.
근데 왜 자기를 돌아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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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를 돌아본 게 아니라 그 말이 좀, 자- 좀, 아, 내가, 아, 그게 이상한가? 한 번도 생,
그 사람이 보기에 이상하다는데 그걸 뭐 어떡해.
아, 그러니까요.
쥐는 결혼했고 너는 안 했으니까 안 한 사람이 이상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두 개 있는 사람이 눈 하나인 동네 가면, 원숭이 가면 그 두 개가 이상해지는 것처럼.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볼 때는 결혼 안 했다니까 뭐 이상한가 이 생각이, 그 사람 생각이야. 내가 간섭할 수 없잖아요. 어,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구나 이러면 되지.
그래서 스님 말씀을 듣고서는 머리로는 되는데 이게 마음이 안 될 때가 가끔 있어요.
어, 어. 마음에 안 될 때가 가끔 있기는 자기가 결혼을 하고 싶으니까.
아,
속으로는, 겉으로는 혼자 산다, 뭐 혼자 사는 게 어때 이래도 속으로는 자기가 뭐가 좀 모자라는 것 같지. 자기가 모자라는 걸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스님은 예를 들어 목사들이 스무 명인 데서 같이 이렇게 지나면서 막, 아이고 하느님 안 믿고 왜 스님 그래, 나한테 아무리 이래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리고 또 뭐 가족이나 부모가 뭐 옛날에 젊을 때만 결혼하라고 그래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이게 나를 걱정해 줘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고마워요 안 고마워요? 고맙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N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맙다. 그런데 나는 no, 안 하겠다 이거예요. 자기는 지금 no thank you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 입장이 확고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가고 싶으면 가면 되지 뭘.
아니, 가고 싶은 건 아닌데 좀,
에이, 속이지 말고.
자기 안 가고 싶은데 그런 얘기하는 게 뭐가 어떤데 아무리
아니, 문화적, 아니 문화적인 편견에 나도 모르게 좀 세뇌당한 것 같은?
그 문화적인 편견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왜냐하면 가는 게 다수인데 왜 편견이에요? 가는 게 다수인데. 다수 입장에서 소수가 보이 좀 이상해 보이는 거지.
음.
근데 이제 이게 자꾸 늘어가. 자기가 이제 다수가 됐다. 그럼 이제 결혼한 게 좀 이상해 보이는 거야.
음.
구시대죠. 미쳤나? 왜 결혼을 하지? 근데 불란서는 지금 이게 반반 됐어요. 아시겠습니까? 같이 사는데 결혼한 사람하고 동, 그냥 동거만 한 사람하고 뭐다? 지금 딱 반반이래요. 동거하는 가구를 결혼했나 안 했나, 계약 결혼이라 그래, 이걸 동거를. 왜 그럴까? 결혼을 해놓으면 요즘 이혼하는데 여러 가지 법적 절차가 복잡해요, 안 복잡해요? 복잡한데 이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왜 내가 누구하고 살고 안 살고에 국가 간섭을 받아야 되느냐? 왜? 우리 둘이 협의가 안 살자고 하면 끝인데 왜 이거를 법이 뭐 관여를 하고, 그래서 처음부터 니하고 나하고는 우리 마음이 맞으면 살고 안 맞으면 안 살고 우리가 결정을 하자. 왜 이거를 국가가 간섭하게 하느냐. 그래가 국가 신고를 안 해요. 근데 그게 반이에요. 그래, 그런 사람이 지난번에 요번 대통령 말고 지난번 대통령이 된 사람. 그 지난번에 대통령이 또 됐는데 그 사람은 이십 몇 년 살았어. 그냥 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문제를 뭐 열흘 살고 바꾸고 삼 년 살고 바꾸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국가 간섭을 안 받겠다 이 얘기예요. 핵심은. 그런데 결혼을 이제 저 뭐요 대통령까지 됐어. 그게 이제 그런 게 다수니까 그게 아무 흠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대통령 됐는데 대통령 되고 이 대통령의 여자친구가 생겼어. 그랬더니 이십 년, 이십 몇 년 같이 살은 이 엘리제궁의 안주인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보따리 싸가 나가버렸어요. 무슨 절차도 이혼 절차도 필요 없고. 그 그만큼 서로 아 네가 딴 사람 좋다고 그럼 그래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시대가 지금 이게 좋다고 스님 이런 얘기 하나? 아니야, 이런 시대가 왔다. 그다음, 그다음 대통령 된 지금 대통령 어떤 분인가? 고등학교 때 열여섯 살인가 일곱 살 때 자기 가르치는 선생님이 아시겠어요? 어. 저기 마흔아홉인가 오십인가 그랬는데 애가 세 명이나 있는. 그런데 그걸 좋아해가 결국은 선생님이 이혼하고 그 여자 결혼했어. 나이 차이가 얼마냐? 스물다섯 살.
그 지금 만 사십 대 초반에 대통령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부인은 몇 살일까? 육십 대 후반이에요. 근데 세상은 어떠냐? 트럼프하고 트럼프 부인하고는 스물다섯 살 차이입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스물다섯 살 많고. 근데 아무도 그걸 이상하다고 안 그러는데 프랑스 대통령은 여자가 남자보다 스물다섯 살 많아요. 그래도 프랑스에서 그거 갖고 문제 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또 얘기 잘 먹고 법륜스님 그걸 좋다고 하더라 이러지 말고, 시대가 이렇게 그렇게 되는 데는 시간이 많이 흘러야 된다. 우리 사회도 혼자 사는 사람 수가 점점 점점 많아지면 혼자 사는 사람이 아무렇지도 않게 되고, 아시겠어요? 어, 애기 안 낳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면 애기 안 낳는 게 뭐가 된다? 아무렇지도 않게 되고, 전부 다 결혼하게 되면 혼자 사는 게 뭐가 된다? 이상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좋고 나쁜 게 아니라 우리의 인식이 다수를 주류라 그래요. 다수의 입장에서 소수는 늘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수를 뭐 하자? 존중하자. 이건 틀린 게 아니라 뭐다? 서로 다를 뿐이다. 이렇게 지금 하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은 모르니까 뭐 애기 엄마가, 애들 엄마가 베트남 사람이다. 그러면 학교 가서 놀리고 이러잖아요. 얼굴이 까매도 놀리고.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지금 개선돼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자기는 뭐 겉으로는 그런지 몰라도 내 맘에 딱 드는 남자가 없어가 결혼 못했지. 딱 드는 게 있으면 할 거 아니야. 이거다 하는 게 있으면 나는 이거다 하는 여자가 있어도 안 할 생각. 그러니까 그 아무렇지도 않는데 자기는 그런 남자가 없어서 지금 혼자 살기 때문에 말은 안 한다 해도 그런 얘기 하니까 조금 이렇게 무의식 세계가 약간 좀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솔직하게 사는 게 좋겠어.
아니,
하고 싶으면 하고.
아니 결혼을 한다 안 한다 선을 그은 건 아니고 지금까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못한 거에 대해서 좀
자기는 못했잖아. 바로 말은 자 바른 말 하네. 나는 안 한 거고 자기는 뭐 했다? 못한 거고. 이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못하니까 못했, 하고 싶은데 못했으니까 약간 열등의식이 있지. 그러니까 그런 말에 상처를 입는 거예요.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그때 자기가 어? 내가 왜 이 말에 상처가 되지? 아, 내한테 약간 하고 싶은 마음인데 내가 못해가 그렇구나. 이렇게 자기를 딱 살피면 금방 끝나지.
언제 어떻게 떳떳하게 살래요?
네.
안 그러면 어, 길 가는 남자 아무나 잡아가 하든지.
또 오래 혼자 있다 보니까 좀 괜찮은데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애로사항인 게 이제 갑자기 이렇게 크게 아프면 어떡하지?
네. 아픈 병원에 가면 되지 뭐 어떡해. <laughs> 아이고 참. <laughs>
아니 그리고 뭐 이제 집 같은 거 이렇게 소유하지 않고서도 혼자서 좀 오래 살 수 있게 작은 아파트를 이렇게 있으면 좋은데 이제 뭐 이렇게 청약부금 같은 걸 알아보면은 뭐 결혼을 했냐 애가 하나냐 둘이냐 그러면
아니, 그런데 아기를 자꾸 적게 낳으니까 국가에서 아기를 낳는 사람한테 혜택을 주는 거예요.
네.
자기는 혜택 받고 싶으면 결혼하면 되고, 그 혜택을 아, 그 안 받고 싶으면 안 해도 되는데, 안 해놓고 한 혜택을 받으려고 자꾸 껄떡거리니까 그런 문제 생겨요.
네. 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서 그러면 앞으로 비혼족들이 늘어나는데
비혼족은 늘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앞으로 아기 문제가, 저는 아기가 뭐 더 많아져야 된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앞으로 일자리가 자꾸 없어지기 때문에 인구가, 아기가 적어야 이게 문제가 해결이 되고 또 수명이 길어지고 건강해지기 때문에 팔십까지 다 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구가 준다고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인구가 줄면 어떻게 하면 된다. 요즘 이동이 자유로우니까 외국에서 많이 이민이 오면 받으면 되잖아. 그죠? 아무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아기가 적은 게 문제다라고 지금처럼 저렇게 하면, 어, 만약에 그렇다면 저는 거기 동의 안 하지만 그렇다 그러면 정책을 바꿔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 이십오 세부터 사십 세 사이에 혼자 살거나 결혼했는데도 애기 없는 사람은 세금을 중과세를 때려야 돼요. 그리고 애기를 낳는 사람, 하나나 둘 애기를 낳는 사람에게는 전액 어때요? 어, 삼 년간 유급휴가 주고 그 이후에 모든 교육비를 전액 국가에서 지원을 하면 돼요. 그리고 집도 주고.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혼자 사는 인간들에게 뭘 걷어가지고 세금을 걷다가 이제 애기 키우는 사람한테 주면 되는 거예요. 억울하면 지금 뭐 하면 된다? 결혼하면 되는 거고.
근데 뭐
그래도 저는 안 하고 세금을 내겠어요.
네.
자꾸 늘어날 거예요.
네.
지금 혼밥 시대라고 들어보셨죠? 혼자 사는 가구가 점점 늘어납니다. 앞으로. 그리고 결혼 안 하고 사는 게 사회의 대세가 한 삼십 년 지나면 대세가 될 거예요. 시대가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이 모든 구조가. 내가 여기 설명하려면 길어지니까. 그리고 할머니들이 별로 안 좋아할 거니까. 예.